오늘은 85세 된 할아버지가 가꾸시는 정원을 방문했습니다. 말씀도 잘 못 알아들으시고 이해를 잘 못하시네요. 대문 대신에 미측백이 양쪽으로 두 폭씩 서서 키가 5m, 폭이 2m 되는 측백이 서서 반겨주고 있습니다. 아치형으로 해서 넝쿨장미를 올렸습니다. 대문은 건조목으로 낮은 대문으로 했어요. 그래서 바닥에는 잔디를 깔고 자연석을 깔았습니다. 아마 여기는 차를 한 대 세울 수 있게 하신 모양 같아요. 아치형으로 해서 넝쿨장미를 올렸습니다. 지금 거동이 불편하시기 때문에 지금 나오셔갖고 얘기를 간단하게 하시고 들어가셨습니다. 들어가는 길에는 양쪽으로 주목을 심었습니다. 주목을 심고 여기 이게 강돌인데요. 강돌로 다 화단을 꾸미셨습니다. 좀 특이하게 해 놓으셨어요. 집은 200평, 주택은 30평입니다. 잔디를 깔고 자풀이 하나도 없이 맷돌을 놔서 현관으로 들어가게 했습니다. 강돌을 다 갖다가 화단을 꾸몄어요. 그 뒤에는 철쭉이 활짝 폈습니다. 꽃들과 철쭉이, 야생화도 활짝 피고요. 반송이 키가 1m, 폭이 1m 되는 반송이 있습니다. 그 뒤에도 강돌이 있어요. 아주 돌을 사랑하시는 할아버지시네요. 거동도 불편하신데 또 청각장애도 있으신데 이렇게 강돌을 많이 주워다가 화단을 꾸미셨다니 놀랄만한 일입니다. 여기는 화살나무가 있습니다. 키가 2m, 폭이 2m 되겠습니다. 그 밑에는 옹벽을 자연석으로 쌓고 철쭉을 심어서 꽃이 활짝 폈습니다. 마당 한가운데는 강돌로 화단을 꾸몄습니다. 그리고 철쭉꽃이 활짝 폈어요. 소나무가 키가 5m, 폭이 6m 되는 소나무를 강돌이 지켜주고 있군요. 여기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할아버지가 아주 엄청 부지런하신 것 같아요. 지금은 거동이 불편하시지만 전에는 엄청 부지런하셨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강돌을 많이 주워다가 놓으신 걸 보니까요. 화단 안에도 백합도 있고 여러 가지 꽃을 심었습니다. 저거는 청단풍이 있고요. 작약도 있습니다. 저 뒤에도 철쭉꽃이 자산홍, 영산홍, 흰철쭉이 활짝 펴서 아주 주변 사람들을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옹벽이 한 2m 되는데 철쭉꽃으로 장식을 했습니다. 집 옆으로도 강돌을 많이 주워다 놓았어요. 여기도 넝쿨 장미를 올렸습니다. 아주 보기 좋게 하셨어요. 할아버지가 아주 돌을 엄청 사랑하고 계시네요. 여기는 장독대가 있습니다. 여기는 모종을 하시려고 갖다 놓으셨고요. 여기 한쪽 곁에는 다육이가 있습니다. 아주 보기 좋게 자랐어요. 할아버지가 다육이를 또 사랑하시나 봐요. 여기는 형상 있는 돌을 갖다 놓으시고, 강돌로 둘러싸인 화단 앞에도 마당 가운데도 여러 가지 형상물을 만드셨습니다. 할아버지가 이렇게 항아리도 놓고 돌도 쌓아놓고 또 돌도 2단으로 쌓고 저기에는 또 부처선도 놓고 아주 정원에 대한 사랑이 각별하신 것 같아요. 거동을 잘 못하시는데도 친히 나오셔서 이렇게 하시는 걸 보니까 아주 대단한 열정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여기도 화분이 많습니다. 화분이 많아요. 그런데 아마 꽃을 계속 재배하실 모양인가 봐요. 여기는 살구나무가 있는데 그 밑에 상추와 쑥갓을 심으셨습니다. 저쪽에는 형상 있는 돌을 있어요. 괴목하고 그 앞에는 반송을 키가 1m 폭이 1m 50 되는 반송을 심었습니다. 밑에 지름이 한 15전 나오겠어요. 할아버지가 아침내 전지 작업을 하셨네요. 청단풍을. 아주 청단풍도 아름답게 키우셨습니다.
여기는 반송을 심으셨는데 반송이 지금 혈색이 안 좋아요. 꽃을 심고 소나무를 심고 85세 된 할아버지가 정원을 이렇게 가꾸시는 걸 계시보니 아주 놀랄만한 일입니다. 여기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농사를 지시면서 85세 된 할아버지가 정원을 가꾸시는 아름다운 정원을 방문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